박수! 캬! 여귀검 전체 1등!
오형짱 못하는 게 뭐임?
이거 다음 달에 바뀌냐 혹시? 타르포자 이렇게 깎은 거 6월 1일 되면 없어져? 타르포자 15일짜리 쓰레기였어? 이거 열심히 깎았는데 이렇게 빨리 날아간다는 게 좀 아쉽긴 하네요. 안녕하세요, 오형짱입니다. 사건이 있었어요. 뭐냐, 버그가 있었어가지고 잠깐 흉몽 챌린지가 막혔었습니다. 그래서 try를 할 수가 없었어요. 좀 기다려도 안 되길래 그래서 자러 갔는데 자고 일어났더니 재밌는 일이 생겼습니다. 해방된흉몽 챌린지 랭킹은 일부 사례만 조치하는 게 불가능해서 전체 초기화되었습니다. 와! 이게 랭킹 존나 힘들게 찍어놨는데 초기화라고요? 하신 분들 진짜 눈물이 왈칵 쏟아지고 흐르지 못하겠다 살짝 웃으실 텐데 이거 어떡하냐? 레전드 레전드 레레전드 없어요. 블레이드는 애초에 근데 클리어한 사람이 없습니다. 베가본드도 없어요. 건마 있었는데 없어졌어요. 다크템플러도 없어요. 아침에 봤을 때는 많았던 넷마? 한 명밖에 없어요. 싹 다 초기화 당했어. <laughs> 님들 지금 깨면 퍼클임! <laughs> 자, 그러면 여귀검사 퍼클! 블레이드는 진짜 찐찐 퍼클. Let's go 슛! 자, 갈게. 저 자고 일어나서 아주 정신 말끔해졌으니까 야무지게 가봅시다. 다른 랭커들은 이거 스킵하던데? 나는 왜 이게 스킵이 안 되냐? 증폭이 낮아서 그런가? 이거 보는 사람이 없던데. 역작이라 그렇다고요? 아! 왜 이렇게 약하냐 근데 내 캐릭은. 정화라서 그런 거야? 역작이라 그런 거야? 12증이라 그런 거야? 아! 너무 갑자기 이거 아까 잘했는데 그지? 아까 자기 전에는 분명히 잘했는데 머슬 메모리가 없어졌네. 아니 근데 여기서 1분 30초 쓰는, 아니 내가 이렇게 센 블레이드인데 여기서 1분 30초가 맞아? 와, 어려운 거부터. 오케이. 오, 개 잘하지 않았어? 방금 근데 이상한 거 맞아가지고 지금 게이지 날아갔는데? 아! 아니 어려운 거 잘해놓고 쉬운 거 개처맞아. 형찬이 잘 좀 해봐요. 향수만 있었어도, 금강만 안 뽑았어도, 증폭만 13증 했었어도, 운검만 먹었어도. 오! 개잘해.
오, 개잘해! 던파 개잘해! 오, 개잘해! 글쎄, 지금 룰렛은 에바지, 임마! 야, 이 상도덕 없는 새끼야! 와, 디발, 진짜! 너 이거 못 깨면 니 때문이야. 오, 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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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모임! 여기 패턴 모임! 이거 모름! 님들 암? 난 모름! 견자림! 아, 저 룰렛 닫아놨었어야 되는데, 이 새끼. 와, 아! 오, 야, 이거 모임? 이거 어떻게 함? 이거 모름. 에라이, 씨발. 아, 지각 존나 약해! 아, 이가 캔슬 당했어! 어? 와! 여기광 최초인가요? 와, 대박! 근데 근수 때문에 너무 많이 쳐맞았으니까 점수 좀 올릴까요? 자, 그러면 이제 약간 딜딸로 가볼게. 이번에 영원석 끼고 딜 풀로 끼고 이제 좀 어느정도 익숙해졌으니까 보조바퀴 떼고 야무지게 해봅시다. 오. 컷! 극한의 빌드다 근데 진짜. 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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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대도 안 맞았어요 아직까진. 이게 무슨. 와, 근데 개 잘하는데 나? 개 잘하는데? 오, 여기까진 잘한단 말이지.
분홍 눈 까리 때 카운터 치면 안 된다.
복수의 이름으로 네 목숨을
야, 어디야? 와우! 아, 제발! 근데 잘할 수 있었는데 더. 그래도 10만 점 올랐어. 박수! 캬! 디지털이 성공! 우! 여귀검 전체 1등!
오형짱 못하는 게 뭐임?
이렇게 압도적으로 1등 찍었는데 제 이 기록을 금방 깨겠죠? 초기화 소식을 들으신 분들이 이제 뛰어와가지고 뭐야 이 새끼 이러면서 이제 저 밀어낼 텐데 <laughs> 일단은 오랜만에 한 곡 틀게요! 괜찮잖아! 그지?
동팔왕 동팔황제 동팔신 오형짱 동파계 잘해 존나 진심이야 던전앤파이터 유일신 오형짱 팔신 오형짱.
어쨌든 네, 뭐 이거를 또 할지는 모르겠는데 네, 이렇게 한번 즐겨봤고요. 이거 다음 달에 바뀌냐 혹시? 타르포자 이렇게 깎은 거 6월 1일 되면 없어져? 타르포자 15일짜리 쓰레기였어? 이거 열심히 깎았는데 이렇게 빨리 날아간다는 게 좀 아쉽긴 하네요. 네, 어쨌든 이렇게 초유의 사건이었죠. 챌린지 랭킹런 초기화 사건. 그 덕분에 여귀검 전체 1등도 해봤는데 네, 재밌었습니다. 즐거웠고요. 앞으로도 열심히 하는 오형짱 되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 여기까지고요. 저는 오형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